안녕하십니까. 골드알로에농장입니다. 오늘은 모종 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막단 그 알로에 모종을 제가 이제 뿌리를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새로 건강한 뿌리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네, 이제 한번 심어 보겠는데요. 이렇게 망사를 좀 깔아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까요? 알로에는 아무 흙이나 배수만 잘 되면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정중앙을 이렇게 잡으시고 넘어지지만 않게 이렇게 그냥 심어서 한 달 있다가 이제 물만 주시면 되고요. 흙은 약간 보슬보슬한 흙으로 하면 좋겠어요. 저희는 이제 야외에서 하기 때문에 지금 비가 온 뒤라 흙이 좀 젖어 있네요. 이래가지고 이제 한 달 동안 놔두면은 얘네들이 이제 살 통통했던 애들이 살이 쭉 빠지면서 여기가 이제 분이 난다 그러죠. 그러면 저 물 주세요 하고 표시를 해요. 그러면은 이제 새 뿌리가 터트려지는 거죠. 이래서 예쁘게 키우시고요. 한 달에 한 번씩만 위에서부터 샤워를 꼭 해주시고 물 넉넉히 주시면 됩니다. 알로에가 선장과예요. 그래서 키우기가 아주 쉽거든요. 공기 정화에도 좋으니까요. 쉽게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네, 지금까지 알로에 모종 심기를 해봤는데요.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도 유용한 레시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